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자, 우리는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있어요. 정말 마지막 유언 같은 설교인데 그는 자기 인생의 모든 것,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지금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 앞에서 얘기하면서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참 멋지죠. 자, 그 대상이 사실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구약의 스토리를 통해서 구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포인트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중인데요. 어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얘기했다면 오늘은 모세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또 모세 이야기는요, 유난히 길어요. 그 이유는요, 지금 자기가 고소당할 때 모세의 율법을 거스른다 이렇게 제목이 붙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변론하고 있는 거죠. 자, 십칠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자, 아브라함에게 내 후손이 별과 같이 많아지고 바다의 모래알 같이 많아질 거라고 얘기했는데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거라는 것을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끄집어 내주실 거라는 것도 말씀하셨죠. 그때가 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미리 약속하신 출애굽의 때가 찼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집트에서요, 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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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중이었어요. 이 시기는요, 국민 만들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세계사 가운데서 모델 나라 이스라엘을 만드시는 중이잖아요. 주권은 하나님한테 있고 국민은 이스라엘 국민이고 또 영토는 가나안을 주셨어요. 근데 국민이 되려면 어느 정도의 숫자가 있어야 한 나라로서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 만들기 막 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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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들의 사명이었던 거죠. 잘 늘고 있었어요. 사실 애굽의 종살이라는 거는 전쟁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센이라는 땅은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안전한 자궁과 같은, 엄마의 자궁과 같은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참 하나님의 역사는 알면 알수록 신비하죠. 자, 십팔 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자, 요셉을 알지 못하는 다른 임금이 애굽의 왕이 됐다는 말은요, 왕조가 바뀌었다는 말이에요. 원래 애굽은요, 힉소스 왕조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요셉이 총리가 될 때는 셈족에 의해서 왕권이 바뀌었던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셈족이니까 요셉에게 더 호의적일 수 있었겠죠. 그런데 지금은 다시 힉소스 왕조로 바뀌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늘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고 하시잖아요. 진짜 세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세요. 자, 십구 절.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이 새로운 왕조의 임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했어요. 심지어 그 수가 너무 급격하게 불어나니까 반역에 대한 두려움까지 생긴 거죠. 그래서 급기야 남아 살해 정책을 발표한 거예요. 자, 이십 절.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바로 그때 모세가 태어났어요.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주 특별한 아이였어요. 그 부모는요, 그것을 느꼈고 그 아이를 차마 죽이지 못하고 석 달 동안 숨겼어요. 그런데 아이가 점점 자라니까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십일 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우리가 다 알다시피 모세의 엄마 요게벳은요, 강물에 아이를 띄웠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서 그 아이를 하나님 품에 띄운 거죠. 근데 놀랍게도 바로의 딸에게 건짐을 받아서 애굽의 왕자로 자라게 되었어요. 모세는요, 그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왕자로서의 모든 교육을 받고 자랐고요. 그가 하는 말과 일에는 능력이 있었어요. 사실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 역할을 하잖아요. 그리고 모세의 오경을 적잖아요. 그러려면 지식과 학문과 정말 통치할 수 있는 왕의 자질을 겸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최고의 교육, 애굽 왕궁에서 왕자 교육을 시킨 거죠. 하, 정말 대박이에요. 자, 이십삼 절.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자, 모세가 사십이 되었을 때 동족들을 돌볼 마음이 생겼어요. 엄마가 유모였잖아요. 그 당시는 보통 약 육 세에서 칠 세까지 유모가 키웠대요. 그러니까 요게벳이 이 아이를 키우면서 얼마나 신앙교육을 했겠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으니까 아마 목숨 걸고 하나님을 전했을 거예요. 그런 이유로 그는 애굽 왕궁에서 애굽의 왕자로 자랐지만 그 마음 한켠에는 늘 동족에 대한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억울한 일을 당하는 동족을 보니까 그게 훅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인 거죠. 자, 이십오 절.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자, 모세 입장에서는요, 동족들이 자기가 애굽 사람을 죽임으로 그들을 도왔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서 그들을 도왔다고 생각할 줄 알았어요. 근데 웬걸요? 그들은 깨달지 못했어요. 다음 날은 동족들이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말리게 되었어요. 자, 이십칠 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말리니까 그 동료에게 해를 입히던 사람이 모세에게 막 밀치며 대들었어요. 누가 너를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냐고 막 따져요. 그러면서 너 어저께는 이집트 사람 죽이더니 오늘은 나 죽일 거니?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이십구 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그 말을 듣고요, 모세는요 미디안으로 도망을 가서 거기서 살면서 아들 둘을 낳았어요. 사실 이거 굉장히 이상한 이야기예요. 모세는 당시 애굽의 왕자였잖아요. 그러면 뭐 애굽 사람 하나 죽이는 것이 큰 문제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인 이슈가 숨겨져 있어요. 자, 애굽 공주에게서 건짐을 받았잖아요. 그 공주 이름이 하셉수트예요. 근데 이 하셉수트는 거의 여왕의 권력을 갖고 있던 여자였어요. 근데 그는 투모세 일 세랑 결혼을 하거든요. 근데 이 하셉수트에는 아들이 없었어요. 근데 이 투모세 일 세가 다른 여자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은 거죠. 그런 상태에서 하셉수트가 지금 모세를 입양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 모세와 지금 투모세 이 세, 그 하셉수트 일 세가 낳은 아들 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서로의 세력이 서로를 공격할 수밖에 없어요. 죽여야 되는 거죠. 자, 반대편 입장에서 모세를 공격할 때 뭐가 공격 포인트였을까요? 네, 맞아요. 모세의 출신이었어요. 모세가 히브리 사람이라는 걸 다 짐작하잖아요. 강물에 뛰어져서 왔으니까. 그러니까 언제든 반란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이스라엘 사람을 위해서 애굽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발생했잖아요. 정치적인 정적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빌미는 없었을 거예요. 자, 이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그는 계속 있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삼 국인 미디안으로 도망가게 된 거죠. 자, 모세에게는요, 마른 날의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요, 지금 이 순간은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작전의 개시였어요. 그러니까 환난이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환난이 오면 물론 잘 분별을 해야 되겠지만, 내가 만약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고 있을 때 환난이 왔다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여시는구나 하고 기대하셔도 좋아요. 저도 돌아보면요, 지난 광야 생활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했던 시간이 되었고, 코로나라는 환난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렸거든요. 자, 삼십 절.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자, 하나님은요, 장장 사십 년 동안 모세를 광야에 내버려 두셨어요. 왜일까요? 여러분, 모세는요, 모세 오경을 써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려면 깊은 영성이 준비돼야 하니까 사십 년 동안 숙성시킨 거예요. 사십 년. 진짜 빡세긴 하네요. 와, 우리는 모세처럼 안 써주시니까 감사한 거죠. <laughs> 자, 모세가 팔십이 되었을 때 가시나무 떨기 불길 가운데 하나님은 나타나셨어요. 너무 신비한 광경에 모세가 다가갔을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자, 뭐라고 하시나 볼게요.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보지 못하더라. 자, 모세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내 엄마한테 배운 그들의 조상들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세의 하나님을 아는 수준에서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나는 내 조상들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당신을 소개하셨어요. 자, 삼십삼 절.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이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은요, 당신을 소개한 다음에 지금 네 신발을 벗어라. 그곳은 거룩한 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애굽에서 학대받고 있는 내 백성들의 고통을 보고 듣고 이제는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모세에게 그들을 구원해 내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자, 삼십오 절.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자로서 보내셨으니. 자, 백성들은요, 모세를 관리와 속량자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모세를 관리와 속량자로 세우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어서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어요. 자, 삼십육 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느니라. 하나님은요, 이집트와 홍해와 광야에서 수많은 기사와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어요.
삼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스데반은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셨던 말씀을 인용해서 이 말을 한 사람이 모세라고 해요. 유대인들은 그 말씀을 다 알고 있었거든요. 뭐 신명기 달달 외고 있죠. 그러면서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스데반은요, 나와 같은 선지자, 그 사람이 바로 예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모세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다고 말하는 거죠. 자, 헬라파 유대인들은 지금 스데반이 모세의 말을 거슬렀다고 고발했잖아요. 그런 그들에게 너희가 존경하는 그 모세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고, 제발 이제는 좀 깨달아라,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삼십팔 절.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자, 모세는요, 광야 교회의 천사와 백성 사이의 중개자가 되어 살아있는 말씀을 전해준 사람이라고 말해요. 자, 스데반은 여기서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자기는 니네가 말하는 것 같이 율법을 거스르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살아있는 말씀으로 여기고 있다고 변호하고 있어요. 자, 삼십구 절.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그 숱한 기적과 표적을 경험하고도요, 백성들은요, 생활의 <laughs> 불편함을 못 이기고 그 종살이 하던 애굽을 그리워해요. 하, 진짜 말이 안 되죠. 근데 우리도 그런다니까요. <laughs> 하나님이 우리를 뜨끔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사십 절. 아론더러 이르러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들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자, 모세가요, 율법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그들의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요, 아론에게 자기들을 인도할 신들을 만들어내라고 얘기한 거죠. 그렇게 해서 송아지 우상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여기 또 재밌는 표현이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상은 자기 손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물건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또 스데반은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종 모세를 거역한 것을 하나님을 거역한 것으로 해석해요. 그리고 그 짧은 기간 동안의 돌아섬과 우상 숭배를 통해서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죄인임도 드러내요.
자, 사십이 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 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들을 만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하나님은요 그들의 우상숭배를 내버려 두셨어요. 스데반은요 아모스서 오 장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진정한 희생 제물을 드린 적도 없고 예배를 드린 적도 없다고 고발해요. 오히려 이방신들을 숭배했다고 말해요. 그 벌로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말하고요. 이 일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선민 사상을 다시 한번 깨뜨리고 있는 거죠. 너무 재밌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저랑 구약 공부하면 진짜 재밌겠죠? <laughs> 아, 저도 또 다시 구약을 공부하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장막과 성전 이야기로 이어져요. 내일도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 내용 중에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포인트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 모세를 통해 환난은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임을 우리가 배웠어요. 두 번째, 쓰임받는 사람은 숙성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도 배웠어요. 세 번째, 스데반의 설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구속사적이에요. 성경의 모든 내용을 꿰뚫고 있고요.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일목요연하게 증거해요. 우리 안에도 성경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야 해요. 그게 나의 살 힘이고 어떤 고난과 어떤 역경도 뚫어낼 수 있는 에너지예요. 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요. 오늘도 애굽 땅에서도 바벨론 땅에서도 역사하시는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임을 고백하며 환난을 통해 계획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고고싱해요.